여러분, 우리에겐 미래가 없습니다. 이것은 절망적인 미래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미래에 대한 꿈을 꾸지 말라 이런 말이 아니라 미래는 계속되는 오늘일 뿐이라는 뜻입니다. 우리는 그저 오늘 하루를 사는 거예요. 오늘을 살아내지 못하면 미래도 없어요. 그러므로 오늘은 아직 내게 기회가 있는 시간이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뜻을 행하면서 살고 싶다면 오늘 하나님의 뜻을 행해야 합니다. 은혜를 받아 누리고 싶다면 오늘 받아 누려야 합니다. 사랑을 하기를 원한다면 오늘 사랑을 해야 합니다. 오늘만이 나에게 허락된 시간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있는 바로 그곳이 믿음의 현장이어야 합니다. 지금 하는 일이 믿음을 보여주는 일이어야 합니다. 지금을 믿음으로 살아내지 않으면 결코 내 인생을 믿음으로 살아낼 수 없습니다. 오늘을 제대로 살아냄에 있어서 두 가지를 유념해야 한다고 성경이 말합니다. 한 가지는 믿음의 공동체의 중요성이에요. 서로 격려하고 죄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도록 권면하는 울타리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 뭐냐면 나의 삶의 주인이 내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매 순간 주님을 의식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영원히 살 것처럼 오늘 꿈을 꾸고 내일 죽을 것처럼 오늘을 살아내는 것, 이게 바로 그리스도인의 모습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내일 걱정을 하지 말고 나에게 주어진 오늘 지금 이 시간을 주님이 주인 되시는 그 믿음으로 살아내는 주님의 자녀들이 되기를 바랍니다.